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군입니다. 자, 오늘 한화시스템을 보고 있고요. 자, 바닥에서 추세를 바꾸는 거래대금이 터지는 일봉이 나타났습니다. 저희 보시면 거래대금이 이천칠백사십억, 거의 삼천억 가까이 좀 터졌고요. 오늘 이제 칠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했는데, 자, 물론 요 봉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추세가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자, 지금 우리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이 뭐였죠? 최근에 조선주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특히 이제 대장주는 한화오션이고요. 자, 미국의 해군의 미 해군의 신규 건조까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를 좀 해줬고요. 자, 그러면 우리 한화시스템이 오늘 상승한 이유도 설명이 좀 될 겁니다. 자, 한화오션이 십이만 사천 원으로 급등하면서 마감을 좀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공통된 재료가 있고 별개의 재료가 있습니다. 두 가지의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개를 모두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자, 지난번에 우리가 한번 상승 시도가 좀 있었었는데 이때는 좀 강한 상승이 나오지는 못했어요. 최근에 방산주가 조정을 받고 있었던 것도 좀 있었고요. 자, 다만 지금 이 박스권이 오만 원 지지라인을 여기 지지라인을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 구간을 이제 돌파하면서 이십일선 위로 안착을 좀 했는데, 자, 오늘의 상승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거래대금 상위를 우리가 봐야 돼요. 이거를 봐야 시장의 흐름을 알 수가 있는데, 자, 오늘 일 등이 한화오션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재료로 올라갔죠? 마스가 프로젝트. 자, 두 번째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인데 얘는 삼 일 연속 급등을 했다가 오늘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 자, 그리고 나서 세진중공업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한화 시스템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어, 미 해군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는 종목들인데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최근에 미국의 마스카 프로젝트의 수혜주로 어, 엮이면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거든요. 자, 근데 오늘 좀 고점 신호가 좀 나타났는데, 조선업의 대장주가 최근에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이었지만 오늘 차익 실현이 대규모로 나오면서 어, 마치 어, 시세의 고점을 좀 형성하는 봉이 나왔습니다. 다만 한화오션이 종가까지 끝까지 이제 올라가면서 분봉을 볼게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끝까지 올라가면서 마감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한화시스템이 오늘 방산의 상승으로 오른 게 아니라 필리 조선소의 기대감으로 올랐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자, 원래 대장주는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잖아요. 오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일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현대로템이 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자, 그러면 방산의 대장주는 현대로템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인데 시스템이 더 강했다라는 거는 조선업 쪽의 기대감이 좀 더 작용을 했다, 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특히 대장주가 꺾이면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꺾이면서 원래는 섹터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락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원조 대장격인 오션이 그 자리를 차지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뭐죠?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지수가 꺾이고 시장이 꺾이고 혹은 업종이 꺾이면요, 전체가 다 빠져야 돼요. 근데 오히려 한화오션은 더 강한 상승을 보였고요. 다른 방산주보다 더 강한 이유는 지금 우리가 이제 마스카 프로젝트라는 거대한 테마를, 거대한 재료를 반영을 하고 있는 구간인데요. 구월에 빅 이벤트가 있죠. 이 이벤트를 지금부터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더 맞겠습니다. 어, 사실 우리가 이제 폴란드에 또 이벤트가 열리고 있잖아요. 이것도 이제 수혜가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천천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조선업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고점이 아니다라는 건 다들 동의를 하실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수주를 받은 게 있나요? 없나요? 없죠. 물론 한화오션이 엘엔지 운반선 몇 개 좀 받았고 또 그 마스카 프로젝트의 수혜를 받을 거라는 건 변함이 없지만 상황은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이 열렸고요. 누군가는 여기서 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누군가가 바로 국내 조선 삼 사가 될 수밖에는 없어요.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 그리고 삼성중공업. 자, 그렇게 됐을 때 국내 이 삼 사가요, 수주 잔고가 가득 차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미 만들 수 있는 capa가 이 정도 있는데 내년, 후년, 그 후년까지 총 삼 년치의 수주 잔고가 꽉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국내 거제 조선소나 군산의 조선소는 지금 발주를 넣어도 배를 만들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지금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준비하고 있는데 존스법과 반스법, 번스법이라고도 하죠. 어쨌든 자, 이거를 우회할 수 있는 행정명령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구월 중순이거든요. 그러면 동맹국에서 미 해군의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 해군 전함을 만들 수 있게 된다라는 건데요. 어디서 만들 거냐를 가만히 고민을 해보시면은, 자, 국내 조선소는 이미 꽉꽉 차 있습니다. 지금 발주를 넣어도 삼 년 뒤에 받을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 받아도 이십팔 년 이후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이 이걸 기다릴 리가 있을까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미국에 거점을 만들어야 돼요. 그 대표적인 예시가 필리 조선소고요. 최근에 이제 한화그룹이 칠조를 투자를 해서 생산 능력을 연간 한 척에서 스무 척까지 끌어올리겠다고 했습니다. 왜죠? 왜 칠조라는 거대한 자금을 투자를 할까요? 여기서 앞으로 건조되는 물량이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오스탈을 인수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 한화 시스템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필리조선소의 지분 육십 퍼센트는 누가 들고 있죠? 한화시스템. 오히려 한화오션이 사십 퍼센트 들고 있고, 오스탈을 인수하는데도 한화시스템이 같이 에어로스페이스랑 들어가는 구조기 때문에, 한화오션이랑 들어가는 구조기 때문에, 자, 결국에는 오스탈과 필리조선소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거는 한화 시스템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한화그룹에서 이 휴스턴에 생산 거점을 만든다고 했어요. 결국에는 이렇게 세 개의 조선소, 필리 조선소, 그 오스탈의 앨라배마 조선소, 그리고 휴스턴에 새롭게 준비하는 것, 이 세 군데의 조선소에서 미 해군의 신규 건조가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이런 흐름이 시장의 기대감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우리가 이제 기나긴 지루한 흐름을 좀 보인 게 벌써 유월 이때가 이제 십팔 일이니까 칠월, 팔월, 구월 거의 두 달 반 정도는 이제 하락 조정을 좀 받았는데요. 가격 조정은 거의 다 끝났다고 보고 있고, 오만 원에서 지지 라인을 만들고 나서 다시 추세를 위상, 우상향으로 가져가는 이런 흐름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어, 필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는 거는 누구나 다 동의를 하실 거예요. 근데 한화그룹이 앞으로 미 해군의 많은 물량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내용의 기사, 언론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요걸 좀 보여드릴 거고요. 어, 추가적으로 구월 트럼프의 행정명령, 구월 중순의 행정명령까지는 계속 재료가 살아있다라고 봐야 되고요. 실제로 행정명령이 발표가 됐을 때 재료 소멸로 꺾일 것이냐, 오히려 부각을 받을 것이냐, 이거는 시장에서 결정을 하는 거니까 이 부분의 대응 전략은 꼭 필요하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또 구월에 이벤트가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이 일부터 오 일까지 폴란드에서 이 국제 방산 전시회가 열립니다. 국제 방산 전시회, 여기서 실전 배치가 가능한 이미 성능 정, 검증이 끝난 우리나라의 삼천 톤급 잠수함 있죠? 장보고 쓰리. 자, 이거를 이제 선보이기로 했고요. 플러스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까지 우리 폴란드는 거의 브이아이피 고객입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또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이 국제 방산 전시회에 참가한 주변국들에서 수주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안 그래도 실적은 계속 탄탄하게 올라가는데 우리가 이제 원래 방산주에서 추가적으로 이 해양 방산까지 진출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런 과도기, 변곡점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칫 조정을 좀 나왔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다시 한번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맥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앞으로의 대응 전략, 매수 매도 타점, 나중에 고점에서 매도하는 방법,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무료로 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신청 방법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기사 두 가지는 조금 이따 같이 좀 보도록 할 거고, 자, 지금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실 겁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어요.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같이 한번 크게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여전히 하반기에 주도주가 될 수 있다고 믿으시는 분들은 신청을 꼭 해주길 바라고요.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 동일합니다. 유튜브 제목을 누르면 이렇게 신청 링크가 나오거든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간단하게 세 가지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대응 방법, 타점 및 고점 매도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종목명입니다. 여기에 한화시스템 혹은 시스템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버튼 누르면 신청이 끝납니다. 간단하죠? 자, 대응 방법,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좋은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볼게요. 자, 미 군함 수주가 나올까 한화오션 마스가 최대 수혜라고 되어 있는데, 백악관의 관계자가 군사적인 큰 움직임이 곧 나올 거라고 했고요. 미국의 조선 시장의 전체가 팔십 퍼센트가 군함이고요. 수익성 개선이 기대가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존스법 적용 상선 수주도 긍정적. 근데 우리는 필리조선소를 가지고 있잖아요. 여기입니다. 여기 필리조선소는 미국에 있는 조선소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존스법이나 반스법의 어, 회피나 우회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많은 이제 신규 건조가 동반이 됐을 때 한화오션의 최대 수혜 준 거는 맞습니다만 얘는 이미 너무 많이 올랐고요. 한화 시스템이 오히려 지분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 새롭게 부각이 될 때가 머지않아 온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시고요. 또 하나는 이제 한화 방산 삼 사가 폴란드의 방산 전시회에 참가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자, 이 일부터 오 일까지 국제방산 전시회에 참가를 해서요. 여기서 케이 나인, 케이 투 그리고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자, 요 모델까지 선보이기로 했는데 많은 이제 수주가 좀 나올 수 있을 거로 보고 있고, 안 그래도 방산업이 지금 끝난 게 아니거든요. 지금은 조정을 좀 받고 있지만 재상승이 나오게 됐을 때 전고점 칠만 원도 충분히 뚫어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꼭 그때까지 잘 대응을 하셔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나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을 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단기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주도주 후속주예요. 자, 예를 들면 이제 오늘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시장 중심주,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조선주가 중심주가 되겠죠. 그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건데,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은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상한가를 갔고요. 이 종목의 이제 매매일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여기 상단에 보시면요, 매매마크 내역 조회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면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니까 자, 눌러보겠습니다. 장 초반부터 이례적으로 강한 거래대금이 터졌고요. 이렇게 눌림 구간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런 눌림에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팔고 나오는 게 이제 주도주인데요. 그, 그리고 나서 이제 더 큰 상승이 좀 나왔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올라갔다가 꺾이는 종목들도 제법 많기 때문에 우리는 욕심 없이 삼 퍼센트 전후로 수익을 먹고 나오는 거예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왔고요. 한 번 더 눌림 구간이 있었지만 이때는 이제 다른 종목을 공략을 했거든요. 어, 이 다른 종목은 이제 세진중공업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조선주 중에서 세진중공업이 대장주 역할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거래대금이 터졌죠. 그러면 이렇게 눌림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 B가 매수예요. B가, S가 매도입니다. 여기서 매수를 했고 올라올 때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는데 이것 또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왔어요. 자, 팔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더 큰 상승이 나왔죠. 근데 우리는 무조건 크게 시세가 나오는 종목만 공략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삼 퍼센트 전후로 수익을 먹고 나오는 겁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조금 더 홀딩을 했으면 한 사, 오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욕심 없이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어, 무엇보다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종목 선정 다음에, 어, 하루에 이제 두 종목씩 어떤 매수, 매도 타점을 가져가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투자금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이거 가지고 올라오신 분들을 정말 많이 봤고요. 나중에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을 내게 되면 쓸데없는 매매하지 않고 주도주만 공략을 하게 되면 시드머니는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밖에는 없어요. 자, 사실 이천만 원만 투자를 한다고 치더라도 이거 하루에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거든요. 보통 우리가 두 종목을 하게 되면 오 퍼센트만 잡았을 때는 이, 오는 십은 백만 원이죠. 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러려면 욕심 없이 팔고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고, 쓸데없이 주도주가 아닌 것에 기웃기웃거리면서 그날의 수익을 다 뱉어버리는 이런 잘못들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쨌든 오전에 시장 주도주 위주로 공략을 하실 분은 여기 방금 보여드렸죠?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요거를 체크하셔서 맨 밑에 제출 버튼 누르면 되는 겁니다. 무료고요. 자, 두 번째는 주도주 후속주인데요. 얘는 이제 이 주에서 일 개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자, 예를 들면 이제 한화오션이 대장주였어요. 오늘 신고가를 뚫어냈는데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시가총액이 삼십 조가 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면은 상당히 많이 오른 거예요. 그리고 났더니 어떻게 됐죠? 한화오션이 칠월 중순에 움직였거든요. 자, 이 시점이 되게 중요합니다. 들어보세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이때가 팔월 사일이에요. 팔월 사일부터 오늘날까지 얼마인가, 이때가 팔천 원이었으니까 네, 세 배가 올랐나요? 세 배. 팔월 초에 세 배가 올랐죠. 그리고 났더니 이제 세진중공업이라는 종목이 오늘 여기 보이시죠? 오늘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팔월 들어서 만 삼천 원부터 만 구천 원까지 몇 프로인가요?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뒤늦게 움직이는 종목이 항상 나타나기 마련이거든요. 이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지금으로서는 조선주의 후속주를 공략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 제이의 에이치제이중공업, 제이의 세진중공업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기자재 종목들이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큰 종목에서 작은 종목으로 수급이 이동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안에서 이제 수익을 내실 분들 고점에서 잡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미리 미리 잡아놓는 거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항상 시장 중심주 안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요. 장기 투자도 좋지만 우리는 우리 국장은 다소 좀 아쉽지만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수익이 날 때 잘 팔아야 되고요. 눌렸을 때 잘 사는 게, 종목 선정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분명히 다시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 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잘 대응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올-, 가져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